자, 안녕하십니까. 올바른투자 천대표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케이비아이 메탈이라는 종목 오월 십육일 목요일날 에, 좋은 결과 만들어냈습니다. 얼마나 아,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냐. 일단은 예, 이 종목을 언제 공략했는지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시초가에 공략을 했어요. 시초가에 공략을 했고, 여기 시초가에 공략해서 일 분봉입니다. 어, 일 분봉이고 일 분, 이 분 만에 삼 분 만에 삼 분 만에 사천이백 원 목표가 정확하게 청산을 했던 자리입니다. 그게 얼마냐? 아, 대략적으로 말씀을 좀 드린다라고 하면 대략 한 구 퍼센트 정도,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구 점 오사 퍼센트 나오죠. 자, 케이비아이 메탈이라는 종목을 단 삼 분 만에, 단 삼 분 만에 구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드렸다라는 겁니다. 아, 왜 케이비아이 메탈이라는 종목을 예, 공략했는지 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삼 분 만에 개장하고 나서 시초가 공략하고 삼 분 만에 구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드린 케이비아이 메탈. 일단 뭐하는 종목이죠? 케이비아이 메탈. 케이비아이 메탈 뭐하는 종목이에요? 어떤 관련주로 묶이죠? 예, 구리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무슨 이슈 있습니까? 구리 가격. 구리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좀 경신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우리 올바른투자 천대표에서 좀 공략하는 종목들 올라갈 수 있는 재료 가지고 있으면서 기술적으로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맛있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런 종목들 언제 노립니까? 딱 아홉 시 땡 치자마자 개장하자마자 공략하고 삼 분 만에 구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던 종목이죠. 구리 가격이 높다라는 점, 그러면서도 아, 오월 십육일 목요일날, 오월 십육일 목요일날 대장주로서, 대장주로서 시세를 좀 리드할 수 있겠다라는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자, 일 단계적으로 케이비아이 메탈 어떻습니까? 아, 개장하자마자, 개장하자마자 상당히 갭자리를 띄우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죠. 왜 올라갔습니까? 왜 올라갔어요? 그 전날 시간의 거래에서 상당히 좀 거래가 활발했습니다. 왜 올라갔어요? 왜 시간의 거래에서 거래가 활발했겠습니까? 당연히 구리 가격 상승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시장의 참여자들이 이 케이비아이 메탈이라는 종목에 관심을 가지고 거래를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거래량이 늘어나고 거래대금이 올라가는 종목, 시장에 관심이 몰리는 종목이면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겠어요? 당연히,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케이비아이 메탈이라는 종목을 제가 공략할 당시는 이 가격 라인, 여기 삼천 원 후반대 라인이 어떤 가격이었어요? 음, 시장에 관심이 많이 몰려 있었던 상황이었고, 그리고 삼천 원 후반대라는 저 가격 라인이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아이 메탈 제가 공략했던 오월 십육일이 아니고 그 전날, 그 전 거래일에서 어땠습니까? 거래대금이요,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갔어요.
케이비아이 메탈이라는 종목이 굉장히 큰 종목은 아닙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대형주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에, 시총 상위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에 해당하는 그런 종목들을 다 뛰어넘고 거래대금이 상위에 있었다. 무슨 말입니까? 음, 시장에서 구리 관련된 종목들을, 그러면서 그 안에서도 케이비아이 메탈이라는 종목을 주목했다라는 포인트를 본 겁니다. 거기다 더해가지고 해당 종목 돌파할 수 있는 그림을 그리고 있네. 거기다가 가격을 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세력의 움직임까지 포착했네. 어떻겠습니까? 음, 시간의 거래까지 활발했네. 어떻겠어요? 공략을 해야죠. 공략을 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왔다? 아, 시간의 거래 공략합시다 라고 명확하게 사인을 드렸어요. 어디서 드렸어요? 저희 올바른 투자 천대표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지고 드렸습니다. 나도 케이비아이 메탈 같은 종목들 아침 아홉 시 땡 하자마자 공략할 수 있는 종목, 아침 아홉 시 땡 하자마자 삼 분 만에 구 퍼센트 수익을 좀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올바른 투자 천대표 구독하고 좋아요 누른 다음에 아침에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아침에 아홉 시에, 아홉 시도 아니죠. 그 전이죠. 왜? 아홉 시 시초가 매매를 해야 되니까 케이비아이 메탈이라는 종목을 공략하자라고 명확하게 시초가 말씀드리고 나서 일 분, 이 분, 삼 분 만에 일 분, 이 분, 삼 분 만에 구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다라는 거예요. 자, 케이비아이 메탈 같은 종목을 내 포트에도 담고 싶다, 나도 같이 매매해보고 싶다, 실제로 이렇게 수익이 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올바른 투자 천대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명확하게 알고 가셔야 될 거, 아홉 시 시초가 매매 매일같이 합니다. 이거 참여하실 분들은 아홉 시 라이브 방송 참여하셔가지고 종목 아이디어 얻어가시고 똑같이 수익 받아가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비아이 메탈 얼마 만에 몇 프로 수익 냈다? 아홉 시 땡치고 삼 분 만에 구 퍼센트 수익 가져갔다라는 점 기억하시면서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